이 동영상은 일반적인 의학적 지식을 전달하기 위하여 제작되었습니다. 개인의 특수한 상황에 대한 대답은 될 수 없으며 개별적 상황에 대한 상담은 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조홍근의 알기쉬운 당뇨심장병 이야기입니다. 저는 연세조홍근내과 대표원장 내과 전문의 조홍근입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을 때 당뇨병 전 단계를 하더라도 심장병에 기여하는 거는 이제 공복혈당보다는 식후 고혈당이 더 많이 기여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최근의 트렌드는 공복혈당도 중요하지만 적어도 혈관사고, 심장병 이런 거, 혈관에 주는 데미지를 결정하는 거는 이제 식후 고혈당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저희 병 환자분들은 대개 공복 혈당 재는 것보다는 이제 식후 혈당 재보시라는 얘기를 보통 드려요. 그래서 그걸 낮추는 방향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식후 혈당이 겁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온 연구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식후 혈당이 겁나면 포화지방을 줄이세요. 하고 부제는 포화지방 섭취가 단순당 섭취보다 나쁘다가 되겠습니다. 그 식후 혈당이 이제 높으면 흔히 하는 일이 겁나니까, 특히 이제 저희 병원 이제 다니는 주로 이제 마른 당뇨 환자들이죠. 덮어놓고 탄수화물 막 줄여요. 식후 혈당 높아지는 게 겁이 나니까. 그다음에 그게 떡빵면 같은 정제 탄수화물이든 어떤 곡식이나 통곡물 같은 복합 탄수화물이든 가리지 않고 밥이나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먹어요. 그럼 이제 혈당이 떨어져서 안심은 되겠죠? 한 수 더 나쁘게 나가서 거의 줄여요. 막 이제 강박이 되니까 거의 줄이니까 몸이 막 축나죠. 그런데 또 여기다가 또 이제 저탄고지나 이런 얘기도 잘못 듣고 해서 지방을 또 엄청 먹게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일단은 그냥 봐서는 식후 혈당은 진짜 줄고 또 살은 확 빠지고 또 지방을 먹으니까 배는 들고프고 하니까 몸이 좋아지는 줄 알고 계속 하는 거죠. 이렇게 이게 당뇨병 예방과 심장병 예방에 좋은 줄 잘못 알고 계속 하다가 이제 나중에 병원에 찾아오는 게 못 먹으니까, 그 다음에 곡물이라는 거나 탄수화물은 복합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파이버, 미네랄, 바이타민 다 들어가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안 들어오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이 기가 이제 기진맥진하고 처져가지고 막 온갖 증상이 다 나타나고 근육도 빠지고 또 이제 또 설상가상으로 검진해 보니까 콜레스테롤이 좀 엄청 높아가서 어휴 큰일 났다, 뭐가 잘못된 거네 해서 이제 그때 병원에 오거든요. 이제 이게 식후혈당이 높을 때 흔히 하는 잘못된 일들이에요. 그냥 무조건 줄이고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탄수 고지방 식사하는 사람들이 나름대로 이유는 있어요. 일단 먼저 먹긴 곶감이 달다고 뭐 당연히 저탄수라니까 혈당이 안 올라가죠. 거의 안 오니까. 그 다음에 인슐린이 안 나올 정도로 저탄수를 하게 되면은 이제 그 키토제닉 식사인데 전체 칼로리의 5% 미만 하는 게 진짜 키토제닉이라고 얘기하는데 다 정의가 달라요. 하여튼 뭐 어떤 경우에는 탄수화물을 30% 미만으로 하는 거면 저탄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하여튼 30에서 20% 미만으로 가게 되면은 결국 당이 안 들어가니까 인슐린도 안 나오잖아요. 인슐린은 우리의 뱃살과 근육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살을 찌우는 호르몬인데 당연히 인슐린을 자극해주는 당이 안 들어오니까 인슐린이 안 나오고 인슐린이 안 나오니까 살이 빠져요. 그러니까 설상 좋죠. 겉으로 볼 때는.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떤 위안을 받냐면, 야, 이제 또 어떤 항간의 어떤 커뮤니티나 잘못된 사람들은 인슐린 나오게 할수록 췌장이 망가지고 결국은 나빠진다. 그러니까 반대로 이렇게 이런 식사를 하게 되면 인슐린을 아낄 수 있어서 꾸준히 인슐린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당뇨병을 예방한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디서 이제 또 다 사람들이 들은 건 있잖아요. 그러니까 식후혈당은 특히 심장병이 나쁘다는데 뭐 닥터조홍근이 얘기했다더라. 식후혈당이 안 올라가니까 심장병도 예방할 수 있다. 그래서 좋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저탄수 고지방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별로 이게 바람직한 건 아니죠. 그래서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는데 제가 이게 금년 2월 달에 나온 건데 제가 이렇게 묵혀두다가 이거 언젠간 얘기하지 않았는데 그냥 이번에 이제 얘기하려고 슬라이드를 만들었어요. Diabetes Care 2020년 볼륨 43에 1134페이지에 나온 논문인데 이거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은 좀 찾아보시고 이거 되게 복잡한 논문이에요. 이게 metabolic study도 하고 뭐 에너지 partitioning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이건 전공 아니면은 얘기할 것도 없고 이 얘기를 이해할 수 있는 전공 있는 분들은 이걸 안 보시겠고 이걸 보는 대부분의 분들은 아마 일반인이거나 아니면 전공이 아닌 의사이기 때문에 그걸 복잡하게 설명할 필요는 없어서 그냥 핵심만 말씀드리고 혹시 더 궁금하시면은 좀 복잡하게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이 논문 뒤져보세요. 그래서 이거 뭐냐면은 포화지방이 많은 식사하고 프리 슈가, 이게 자유당이죠. 그러니까 뭐 이런 설탕, 뭐 그다음에 흔히 말하는 이제 그 뭐죠? 각설탕 같은 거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정제탄수화물 같은 거 많은 거, 꿀 같은 거 뭐 이런 것도 프리 슈가거든요. 그래서 자유당, 그다음에 주스도 자유당이에요. 비록 과일이지만 갈아버려서 주스가 되면 그게 거기에 있는 당은 자유당이 되거든요. 이렇게 프리 슈가하고 saturated fat 다이어트를 먹였을 때 이 그 피험자들, 참여자들한테서 지방간이 더 생기고 그다음에 postprandial glycemia increase라는 건 뭐냐면 식후 혈당이 올라간다는 거죠. 근데 그 올라가는 정도가 포화지방하고 먹였을 때하고 단순당 먹였을 때 누가 더 많이 올라가냐를 재밌고 아주 굉장히 복잡한 실험 방법을 써서 재밌게 보고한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실험 방법은 비만한 남자예요. 서양인이죠. 16명을 갖다가 해가지고 이 두 가지 다이어트를 다 경험하게 해요. 이게 크로스오버 디자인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이제 이게 되게 특징적인 거는 왜 이 실험이 재미냐면은 옛날 실험은 일반 칼로리가 아니라 하이퍼 칼로리거나 hypo 칼로리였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일반적인 식사할 때 먹는 열량을 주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실험은 과량으로 줘본 거예요. 더 그 실험 효과가 극대화되게 또는 과소량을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현실에서는 좀 안 들어맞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경우에는 일반 칼로리 한 2000 칼로리 정도의 포화지방 식사를 하고 또 한 7주 쉰 다음에 또 단순당 다이어트를 4주 한 거예요. 그러니까 16명을 이렇게 제비뽑기해서 8명, 8명 뽑아서 이 8명은 먼저 포화지방 식사하고 7주 쉬고 자유당 식사라고, 나머지 8명은 먼저 자유당 식사라고 7주 쉬고 포화지방 식사를 해서 결국은 궁극적으로 실험이 끝났을 때는 16명의 자원자가 전부 다 포화지방 4주간 먹어봤고 그 다음에 자유당 4주간 먹어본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자원자들의 간내 지방 함량을 뭐 이제 MRI나 뭐 이런 걸 보고 간의 지방 신생성을 여러 가지 복잡한 대사적인 실험 방법을 통해서 알아내고 인슐린 저항성 검사를 한 거예요. 재밌는 실험입니다. 식사 구성을 보게 되면 이게 또 이제 이런 얘기하면 아, 정통 저탄고지는 아니야. 맞아요. 정통 저탄고지 아닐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저탄고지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이제 단순당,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몇 퍼센트까지 하는데 5%가 이제 키토제닉이죠. 굉장히 극단적으로 낮춘 거고 20%도 있고 40%도 있어서 다 이제 이 실험 결과 보면 아, 이거는 정통으로 저탄고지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우리랑 상관없어. 뭐 그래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거는 저탄고지하고 얘기한 게 아니니까. 그 포화지방 다이어트를 보게 되면 2700칼로리, 지방을 46%, 그 다음에 그 중에서 포화지방을 21%, 탄수화물을 35%, 그 중에 자유당을 6% 이제 넣은 거예요. 그래서 2700칼로리의 다이어트였고, 이쪽 슈가 다이어트, 이쪽은 이제 단순당 다이어트죠. 자유당 다이어트, 2400칼로리, 지방은 20% 미만으로 섭취하게 했고, 포화지방 6% 미만, 그러나 탄수화물을 거의 62%, 자유당 23%. 이거 우리나라 사람 다이어트랑 거의 비슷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도시 사는 사람들은 탄수화물이 전체 열량의 한 55%, 그다음에 지방 사는 분들, 그다음에 또 나이 드신 분들일수록 탄수화물 섭취가 전체 열량의 80%, 90%가 되거든요. 요건 이제 우리나라 다이어트랑 거의 비슷해요. 왜 근데 칼로리가 다르느냐? 이거는 실험 방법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밥을 줘가지고 도시락을 배달한 게 아니라 지침을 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먹으라고. 그러니까 좀 약간 고기 부분에 대해서 limitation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결국은 지방을 많이 먹는 식사를 하다 보니까 칼로리가 좀 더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보게 되면은 이건 뭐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닌데, 포화지방 다이어트하고 여기는 단순당 다이어트를 했을 때 포화지방 다이어트 때가 살이 좀 더 찐 거로 돼 있는데 뭐 심하진 않아요. 뭐 아무래도 칼로리가 더 오버가 됐으니까 이제 그런 경우는 있고요. 궁금하시면 좀 더 공부하고 싶으시면 이 논문 한번 보세요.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건 전문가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clears throat> 그것만 좀 대충 보시면 됩니다. 이제 결과 보게 되면 이제 세 가지가 재밌는 게 나왔는데, 지방간의 정도인데, 요 SFA는 포화지방이고 슈가는 단순당 먹었을 텐데, 이거는 이건 intrahepatic TG content예요. 그러니까 지방 그 간 속에 있는 중성 지방의 용량인데, 우리가 이게 6%인가 4%면 지방간이라고 그러던데, 이 보게 되면은 SFA 그 포화지방은 먹기 전하고 먹은 후에가 확실히 올랐어요. 그래서 포화지방 다이어트를 했을 때는 지방간이 심해졌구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슈가 다이어트, 자유당 식사한 거는 결국 올라가지 않았어요. 결국 첫 번째 포화지방 다이어트를 먹었을 때 지방간이 심해졌다. 그 다음에 식후 혈당 커브, 아까 도표에서 보여드린 거는 그냥 공복 혈당에 대해 단순히 때 찍었을 때는 공복 혈당, 공복 인슐린, 공복 HOMA, 예, 인슐린 저항성에 대한 지표가 변하지가 않았는데, 이렇게 먹여본 다음에 이렇게 해보니까 이거 이제 그 oral glucose tolerance test죠. 그러니까 그 포도당을 먹인 다음에 해봤더니 요 네모 중에서 속이 빈 네모는 같은 사람이 그 슈가 저기 저 포화지방을 먹었을 때 그 곡선이고요. 이거 보면은 이제 포도당을 먹이고 0분, 30분, 60분, 90분, 120분, 180분, 240분, 300분, 360분, 그러니까 6시간까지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고된 실험이었겠죠. 그다음에 Y 좌표는 이제 Y축은 glucose 혈당 레벨인데, 보면은 단순당을 먹인 후에 4주 후에 했던 검사는 요 정도로 당의 그 혈당 커브가 그려지는 반면에, 그 포화지방을 많이 먹이고 그 경구 포도당 부하 검사한 거는 이렇게 피크 타임이 더 피크가 길어지죠. 이렇게 그래서 요동이 좀 더 많아져요. 그러니까 뭐냐면 단순당 먹고 한 거는 요동의 폭이 좁고 어느 정도 평탄한 거에 비해서 포화지방을 먹었을 때는 변동이 심하고 피크가 더 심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일부 여러분이 끔찍하게 겁내시는 식후 혈당의 피크나 식후 혈당의 excursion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커브 양상이 좀 더 과장돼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인슐린은 어떤가? 이렇게 보게 되면은 요 마찬가지로 이 속이 빈 네모가 이제 그 SFA, 즉 포화지방을 먹고 나서의 인슐린 반응이고요. 동그란 속이 찬 요 동그란 까만 동그라미는 이제 그 자유당을 먹고 생긴 나온 그래프고, X축은 경구 포도당 부하 검사 시간, 뭐 먹고 30분, 60분, 90분이고, Y축은 인슐린 농도인데 보면은 포화지방을 먹고 잰 쪽이 인슐린이 훨씬 더 과장되고 높았어요. 즉 인슐린이 훨씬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식후 혈당 보면은 오히려 포화지방 먹은 쪽이 인슐린이 더 혈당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죠? 인슐린 더 많이 나왔는데 어떻게 됐어요? 혈당은 더 덜 조절됐다는 뜻이에요.
그 말은 인슐린 저항성이 더 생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포화지방 다이어트 후에 식후 인슐린 분비가 과장되고 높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 가지를 정리할 수 있죠. 포화지방을 많이 먹은 다이어트는 자유당을 많이 먹은 다이어트에 비해서 첫째, 지방간이 더 심해지고, 그 다음에 식후 고혈당의 양상이 좀 더 과장됐고, 세 번째, 식후 인슐린 분비가 좀 더 많아지고 과장되고 높낮이가 굉장히 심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끔찍해하고 피하고 싶은 식후 인슐린이 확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식후에 혈당이 과장된 거를 오히려 포화지방 다이어트 후에 더 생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과에 대한 고찰을 보게 되면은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포화지방 4주간 먹였을 때 포화지방 다이어트가 근육과 간에 작용해서 간은 지방간을 만들고 근육은 마블링을 만든 거죠. 지방이 낀 거예요, 근육 사이에. 그렇게 되면서 어떻게 돼요? 그럴 때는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되면서 인슐린 분비를 더 자극한 거죠. 아직 췌장은 뭐 불과 4주 정도의 포화지방을 먹었기 때문에 췌장이 인슐린이 아직 셧다운 되지는 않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얘 기능은 남아있으면서 얘네들이 인슐린의 작용을 받는 가장 대표적인 장기인 간과 그 다음에 간과 근육은 벌써 저항성이 생겨버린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슐린 저항성이 벌써 생겨버렸기 때문에 혈당이 간에서 좀 덜 만들어져야 되는데 당이 좀 더 많이 만들어지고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인슐린은 간에서 혈당을 만들지 마세요라는 지령을 받거든요. 지령을 주거든요. 근데 간에 저항성이 생기니까 인슐린이 나와도 혈당을 좀 더 많이 만들고, 그 다음에 근육에서는 인슐린은 당을 받아들이라는 지령을 내리는데 근육이 설상육이 생겨버리니까 인슐린 마블링이죠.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서 혈당 오히려 덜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최악의 조합이 된 거죠. 저항성이 생기고 또 이제 혈당은 많이 올라가고. 그런데 보면은 왜 이건 좀 어려운 얘기인데 왜 포화지방을 먹게 되면 지방간이 심해졌느냐? 한간에 좀 아는 사람은 요 도표 보면 야, 몸무게가 느니까 당연히 지방간이 생겼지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여기서 이제 다른 기법으로 봤을 때 몸무게가 늘어서 지방간이 된 거는 전체 지방간이 생긴 거의 17%밖에 기여하지 못했다고 얘기를 해요. 나머지는 요즘 어려운 얘기, 에너지 partitioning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대사적인 문제가 생겨서 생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좀 더 궁금하시면은 직접 논문을 좀 읽어보십시오. 그래서 우리 결론은 뭐냐면은 열량을 줄이기 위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보통 열량의 식사, 흔히 하는 식사에서 포화지방이 많은 식사는 식후 혈당의 진폭을 더 크게 하고 인슐린 분비 더 많아지죠. 언제까지? 췌장이 망가지기 전까지는 인슐린 분비가 많아져요. 그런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은 왜 당뇨 환자 중에 이렇게 약간 좀 몸집이 좋은 비대한 사람들은 처음에 오게 되면 인슐린이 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한국인은 그런 것도 없이 바로 인슐린이 떨어지는 거가 이제 많은 부분이긴 하지만 비만한 사람은 인슐린이 먼저 당뇨 초기에는 인슐린 분비가 더 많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포화지방이 많은 식사는 기대하는 반대로 식후혈당의 진폭을 크게 하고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여 훨씬 불안한 식후혈당 커브를 발생시키고, 그래서 혈당 커브가 불안해지면 뭐예요? 그 혈당이 산화물을 형성해서 혈관들을 때려버리면은 심장이나 이런 혈관의 동맥경화증, 그다음에 여기에 뇌경색, 그다음에 눈 버리고 콩팥 상하고 할 수 있는 혈관 합병증을 일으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설상가상으로 4주 정도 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데 이런 일이 계속이 되게 되면은 포화 지방이라는 것 자체가 췌장을 소진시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혈당과 혈중지방에서 손상받아요. 췌장. 근데 이거 이렇게 계속하면 어떻게 돼? 혈당은 더 올라가고 식후혈당은, 그 다음에 지방은 당연히 많아지니까 당연히 췌장은 망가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나빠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한 가지 토를 달면은 거의 탄수화물을 먹지 않은 정통 저탄고지의 경우와는 좀 기전이 다를 수는 있지만 그건 혈당이 안 올라가니까. 그러나 마찬가지로 엄청난 고부하 지방을 먹기 때문에 췌장은 망가집니다. 그런데 이제 좀 다른 기전이죠. 그래서 이런 게 이제 결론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잘못 생각해가지고 포화지방을 많이 먹으면은 당이 떨어지니까 이제 뭐 이렇게 한동안은 그럴 수 있겠어요. 당이 안 들어가니까 내가 좋아지겠지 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병원에 오는 환자 많잖아요. 특히 식후 고혈당이 너무 힘들어서 당화혈색소 5.7이고 말랐는데 식후에 250이 돼요. 왜 그런가 보면은 워낙 마른 사람도 그렇지만 뭔가 식사를 잘못했는데 그게 바로 지방식이만 한 사람들이 그래요. 그렇게 되면은 근육이 뭐 살아나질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 결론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식후혈당이 높아서 식후혈당을 올리고 싶지 않다면, 문제가 된다면 그거를 하는 해법이 절대로 고지방 식사는 아니라는 거예요. 또한 마찬가지로 고단백 식사는 아니에요. 고단백은 그게 아니라 고단백이 잘못됐다는 뜻이 아니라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단백질을 많이 먹는데 그중에서 계란 같은 거 너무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올라가고요. 또한 탄수화물이 바탕이 되지 않고 단백질만 먹으면 근육이 안 커요. 그래서 식후혈당을 심하게 올리지 않으려면 복합탄수화물을 많이 먹고요. 그러니까 통곡물이나 이런 거, 콩이나 뭐 이런 견과류, 그 다음에 단백질, 식물성 단백질이 좋고요. 제가 더 권하는 건 동물성 단백질도 가끔 드시는 것도 괜찮고, 지방을 아예 먹진 않지만 이제 여기에 지방이 함유가 되는 게 식후혈당을 심하게 올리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해야지 이제 그 당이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 제가 이거 다른 쪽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식후혈당을 올리지 않으려면은 맨 처음에 뭐 먼저 먹으면 섬유질이나 아니면은 뭐 지방이나 단백질을 먼저 먹고 나중에 이제 탄수화물 먹는 거죠. 그래서 천천히 먹는다.
갈아 먹지 않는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아무리 좋은 주스도 갈아 먹으면 그거는 단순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죽으로 먹는 것도 갈아 먹는 거예요. 이것도 좋진 않아요. 그 다음에 한 방에 먹지 않는다. 예를 들어 샌드위치라든가 비빔밥이라든가 이렇게 한 큐에 다 먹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는 뭐 당이 높지 않은 사람이야 괜찮겠지만 우리가 당뇨병이 있거나 아니면 식후혈당이 문제가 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이거는 제가 또 링크 해드릴 테니까 그 링크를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